너 아닌 척하지마. 눈에 보이지만 넘어가는 걸. What did you do yesterday?
고민 척하지 마. 여인 걸 알지만 넘어가는 걸. What did you do yesterday?
What did you do yesterday? What did you do, do, do?
일찍 잔다는 너 요새 피곤하다며 열한 시간 동안 잠수더니 또 피곤하대.
무심코 내려놓은 듯한 폰은 오늘도 덮어놓고 내가 예민하대.
지약호 어디까지가 진실 어디까지가 거짓인지 어디 설명해봐. 넌 얼굴 색 하나 안 변하고 육하 원칙으로 반론해 언제나. 쏘아붙이면 대화를 거부해. 팩트를 들이대면 모르세. Yesterday all my trouble came close to me. 또 나만 호구된 청문회.
너 아닌 척하지 마. 눈에 보이지만 넘어가는 걸. What did you do yesterday?
고민 척하지 마. 여운 걸 알지만 넘어가는 걸. What did you do yesterday?
넌 너가 예쁜 걸 알아서 문제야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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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은근슬쩍 시선 즐기는 너 불안하게 왜 그래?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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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프로필 사진은 왜 바꾼 거야? 옷은 왜 어제랑 똑같은 거야? 일부러 싫증 유발하는 거야? 끝장내고 싶은 거야 뭐야? I don't know I love you. 심증뿐인 주궁은 본전도 못 건졌네. 넌 내 머리 위, 난 네 발밑. 아쉬운 쪽이 손해보는 싸움이지.
너 아닌 척하지 마. 눈에 보이지만 넘어가는 걸. What did you do yesterday?
고민 척하지 마. 여인 걸 알지만 넘어가는 걸. What did you do yesterday?
라리라 라라 라라라라.
돌고 도는 패턴이지만
라리라 라라 라라라라.
넘어가는 걸 What did you do yesterday?
알면서도 속아주는 거야. 그만큼 널 좋아하는 거야. 다만 들키지만 말아줘. 그럼 다 눈 감아줄게.
뭐든지 해줄게.
너 아닌 척하지 마. 눈에 보이지만 넘어가는 걸 What did you do yesterday?
고민 척하지마. 여인 걸 알지만 넘어가는 걸. What did you do yesterday?
라리라 라라 라라라라.
돌고 도는 패턴이지만
라리라 라라 라라라라.
넘어가는 걸. What did you do yesterday?